네, 마지막
사람 안 탔네?
일단 그 조재환님, 조기수님, 유형진님, 저희 타시면 문에 기대시면 안 되시고요.
네. 네.
그 안에 보도자료 뭐 참고하실 거 있으시니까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아, 예. 예. 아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조기수 조재환.
아, 유형진님 계신가요?
저거만 놓고 어디로 가버렸네.
혹시 안전벨트 매야 되나요?
원래 매셔야 하는데, 예, 안 매셔도 돼요.
아, 안전벨트 매볼게요, 맞죠?
네, 저속으로 가는 거라 예, 그냥 계셔도 괜찮아요.
예. 아, 그래요? 아, 안전벨트가 이렇게 양옆으로 되어 있는 이유가 있나요?
아닙니다. 저거는 가운데 있는, 네, 이게 원래 6인승인데 편하게 편하시라고
아, 가운데용인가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출발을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연구원님이신가요?
예.
아, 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여기 보시는 LCD 창이 저희가 이제 임시로 만든 데모 영상이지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용자에 따라서 마음껏 이제 꾸며서 쓸 수 있는 거고요. 현재는 저희가 이제 셔틀 컨셉으로 지금 잡은 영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게 배터리 잔량하고 현재 차량의 속도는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현재 이 셔틀은 최대 7, 8km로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 지금 한 요 시점에서는요. 근데 이제 스펙상으로는 25에서 한 30 정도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7, 8km로 설정한 이유는 경로가 워낙 짧은 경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안전 문제 때문에 제가 좀 천천히 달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모니터 보시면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저희 이제 셔틀이 가야 할 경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맵이라고 하죠. 그럼 맵 안에 저희 셔틀의 위치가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가고 있는 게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영상은 요 셔틀에 달려있는 센서들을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영상인데,
지금 주변 감지를 다 하는 건가요? 저 초록색으로 나타낸 점이?
예, 그렇죠. 요 녹색 점들이 현재 라이다가 이제 검출하는 그 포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요 검은색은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만든 경로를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오브젝트가 잡힌다고 해서 무조건 쓰거나 감속을 할 수는 없잖아요. 요 안에 잡히는 오브젝트만 저희가 판단을 해서 뭐 상황에 따라서 감속을 하든지 아니면 긴급 정지니 뭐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비상 정지 버튼인가요?
아닙니다. 이거 눌러보시면 그냥 개인 조명등입니다.
네. 아, 조명인가요?
뭐 독서를 한다든지 뭐, 그러니까 요 셔틀의 컨셉 자체가 좀 사람이 편안하게 가자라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서서 탈 수도 없게 하고, 요거는 이제
어,
지금 무선 충전 패드도 지금 다 돼 있는 거고.
네, 무선 충전 패드여서 지금 충전 가능합니다.
어, 아, 그래요? 해봐야겠다.
비상 아까 말한 대로 정지 그런 거는 어떻게 가능한가요? 이게?
음,
네, 뭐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장애물이 뛰어드냐에 따라서 판단.
아니, 여기서 그 오퍼레이터가 예.
여기서도요? 네, 저희가 만들어 놓은 방식입니다.
스톱 버튼.
일단 정지를 해놓습니다. 긴급 정지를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게 비상 정지 상황인가요?
네, 여기가 지금 도로가 좀
아,
음, 음,
별로여서 정지가 좀 힘들네요. 여기 있네. 보내줄게, 내 사진. 네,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한테 여기서 타라고 그래야 되겠다.
음.
네, 여기가 사람이 없어서 다들 저기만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알려줘야 되겠다. 예. 어, 그러니까, 예. 이게,
출발을 하겠습니다.
저기가, 이게 잘 안 보여서 그렇구나, 이게.
이거 혹시 여기 위 천장이 소재가 알칸트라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알칸테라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음,
지금 여기 있는 차들이 최대한 좀 사람 편안하게 하려고 고급 소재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요 시트부터 해서
그 예전에 그 판교에 투입됐던 그 자율주행 셔틀이랑은 이거랑은 많이 어떻게 무슨 개선이 된 게 있나요?
제로, 네. 글쎄요.
뭐 승차감이나 아니면 예, 예, 예,
일단은 목적 자체가 다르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자체를 저희랑 좀 다르게 해서 제가 그걸 직접 타본 적은 없거든요.
음, 예, 예.
예, 저희가 만들긴 했지만,
아,
사실 제가 그때 타봤을 때는 이 차만큼 그렇게 밸런스 있게 뭐 간다거나 아니면 편안한 시트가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단순히 그냥 이동성을 위해서 만든 것 같은데 예.
예, 네. 예, 그거는 천장이 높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좀 편하게 앉으면서 그 웬만한 그 고급 시트를 적용을 했으니까 좀 안락함을 되게 추구하는 셔틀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예. 그게 저희의 그 목적이고 이걸 만든 이유입니다.
예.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다른 셔틀은 다 서서 가잖아요.
네.
굳이 이동수단이 불편하게 갈 필요가 없다는 생각에 이거는 진짜 편안하게 가고자 그냥 오로지 그것만 생각한.
아, 이 에어컨 틀려면 어떻게 틀어야 되나요? 버튼을 눌러야 되나요?
예.
버, 아, 수동 그런 게 있구나.
이게 에어컨하고 투자가 되는 건데 현재 지금은 틀진 않았고요.
예, 예.
저 시험 주행할 때는 켜봤는데 잘 나오고 있고.
어, 그 여기 시트 뒤에 뭐 수납 공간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뭐가 있는 건가요?
네. 아, 요 안쪽에요?
예.
안쪽에는 요 차량 배터리랑 저희가 제어 보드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들어있죠.
아, 그런 상황들. 그 만약에 마음대로 누군가가 뭐 짐을 싣거나 그럴 수는 없는 건가요?
요 위에다 실을 수는 있겠죠.
위에다가.
지금 보면 수납 공간처럼 돼 있거든요.
아, 아, 예.
예.
luggage screen 같은 그런 게 있구나.
네, 거기랑 옆에 컵홀더랑 뭐 여기는 책 같은 수납을 하라고 제가 만든 공간이 있고요.
아, 예. 네. 음,
보시면 각자 이제 뭐 무선 충전기도 있고 해서 최대한 제 개인 편의성을 강조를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탄 모든 셔틀 중에 얘가 너무 그 시트가 편안하고 되게 안락한 느낌이 강해서, 예.
시트요?
지금까지 탔던 모든 자율주행 셔틀은 저렇게 퀼팅 시트 적용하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뭔가 좀 딱딱하고,
뭔가 고급 차에서 탈 수 있을 만한 그런 시트를 이렇게 적용한 것 같으니까
예, 맞습니다.
이제는 자율주행 셔틀도 패러다임이 많이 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재밌군요.
이게 저희가 샤시는 같은데 바디만 용도에 맞춰서 이렇게 또 바꾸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리고 저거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고요.
음,
저거는 화물용.
바닥도, 예, 바닥도 되게 플랫해서 뭐 남녀노소 누구나 다 다리 펴고 뭐 저랑 지금 팀장님이랑 되게 마주 앉아 있어도 뭐 제약이 없잖아요.
네.
키가 다 큰 사람들이라 저희가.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잘 탔습니다.